안녕하세요. 알렉스강입니다. 투자와 경제에 대한 책 소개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 드릴 책은 제가 쓴 네이버 증권으로 배우는 주식투자 실전 가이드북입니다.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언제나 정보에 목말라 합니다. 그래서 뉴스를 둘러보고 다른 전문가들의 블로그나 유튜브를 살펴보지만 내가 직접 찾은 정보가 아니다 보니 100% 믿기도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네이버에서 증권 관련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자세히. 이곳의 정보를 잘만 활용할 수 있다면 주식 투자를 하는 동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많은 투자자들이 네이버 증권의 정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증권 가이드북을 낸 것입니다. 이 책은 총 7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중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장의 내용 중에는 왜 개인 투자자는 손해를 볼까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폭락장이 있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매수에 동참했었습니다. 동학개미운동이라고 불리우던 당시 개인의 매수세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실제 수익을 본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뒤늦게 뉴스를 보며 따라간 개인 투자자들은 오히려 손실을 본 경우도 많습니다. 심지어 원유 선물에 투자하는 동안 선물 가격이 마이너스로 떨어지면서 큰 손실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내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가 있는 원인은 아직 자신만의 투자법이 확실히 갖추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자신만의 투자법이 없다면 책이나 강의 등을 통해 여러가지 매매법을 공부하고 소액 투자를 통해 자신에게 적합한 투자 방법인지 검증하면서 내공을 쌓아야 합니다. 자신의 매매법이 없는 경우라면 고수가 바로 옆에서 투자하더라도 손실을 봅니다. 허영만의 주식 웹툰 3천만 원이 있었습니다. 이 만화 속 자문단 중 하웅씨는 사무실에서 친구들과 함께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웅씨의 모니터를 모두 볼 수 있도록 연결해 주어도 하웅씨가 수익 내는 것처럼 친구들은 수익을 내지 못한다고 합니다.
자신만의 매매법이 없다면 컨닝도 힘든 거죠. 그래서 자신만의 매매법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직접 정보를 찾고 가공하여 활용하는 것, 이 모든 게 네이버 증권에서 출발할 수 있는 겁니다. 2장에서는 네이버에서 여러가지 투자 종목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 중에서도 배당주를 검색하는 방법을 살펴봅시다. 배당주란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거죠. 기업에 따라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이 있는가 하면 이익을 재투자하면서 주가 상승을 통해 주주들에게 이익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배당주는 장기 보유하면서 배당을 받기 위해 투자하는 종목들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많은 배당주들의 주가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배당 수준은 예전만큼 배당금을 준다면 7에서 8% 이상의 고배당이 가능한 종목들이 많아진 상황입니다. 네이버 증권에서 배당 관련 정보를 검색해 보세요. 배당 수익률과 배당 성향, 최근 3년간 배당금 현황 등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배당주 검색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배당주 투자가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배당금을 노리고 매수했지만 주가가 배당 수익률보다 더 크게 하락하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배당주에 투자하는 자세한 방법은 네이버 증권으로 배우는 주식투자 실전 가이드북을 참고해주세요. 3장은 여러가지 펀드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최근 네이버가 증권정보란을 개정하면서 펀드 검색 부분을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조건에 따라 검색되는 가공되지 않은 정보일 뿐입니다. 따라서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펀드 검색 정보를 통해 좋은 펀드를 찾는 것은 오로지 투자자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이 부분도 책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4장에서는 증권사 리포트의 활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영상에서는 증권사 리포트 중 산업분석 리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산업분석 리포트는 주식시장의 업종에 대한 큰 흐름을 읽는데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업종에 대한 분위기가 좋아질 경우 해당 업종에 투자한다면 수익의 확률이 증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2018년 삼성전자의 주가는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2019년 말부터 반도체 업종에 대한 리포트를 살펴보면 반도체 업황이 개선될 것이라는 내용이 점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석이 공통된 방향을 지향한다면 뭔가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이후 삼성전자의 주가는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 상승을 이어가기도 했었습니다. 업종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업종 내에 개별 종목을 세세하게 분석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5장부터는 개별 종목을 분석하기 위한 네이버 증권 활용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5장의 기본적 분석은 개별 종목이 투자할 만한 종목인지 아닌지를 네이버 증권 정보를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 종목 분석 중 재무 분석을 통해 이 기업이 돈을 잘 벌어들이는 기업인지 어느 정도 성장성이 있으며 재무적으로는 안전한 기업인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좋은 종목을 찾았다면 매수의 시점도 중요하겠죠. 매수 시점은 주로 차트 분석을 통해 가능합니다. 네이버 증권에서는 차트에 대한 정보도 제공합니다. 이러한 내용은 네이버 증권뿐만 아니라 어떠한 차트에서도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분석 방법이니 투자자들은 꼭 읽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7장에서는 투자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에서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주식계좌 운용 방법과 같은 내용입니다. 정말 꿀팁입니다. 이외에도 네이버 증권에서는 더 많은 투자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니 네이버 증권으로 배우는 주식투자 실전 가이드북을 꼭 읽고 투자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